박재민 국방차관은 이십구일 서울 용산 국방부 청사에서 알렉산드르 포민 러시아 국방차관과 제사 차 한러 국방전략대화를 개최, 한반도를 포함한 지역 안보 정세와 양국 간 국방교류 협력 활성화 방안을 논의했다. 한러 양국은 차관급 정례회의체인 한러 국방전략대화를 이천십이 년부터 개최해오고 있으며 지난해에는 코로나 십구로 열리지 못했다. 박 차관은 정부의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정착 노력에도 불구하고 최근 북한의 단거리 미사일 발사가 이루어진 데 대해 우려를 표명하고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정착을 진전시켜 나가는 과정에서 러시아의 적극적인 지지와 협력을 당부했다. 포민 차관은 러시아가 한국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지지하며 한반도 평화정착을 위한 외교적 노력을 지속해 나갈 것을 강조했다. 박 차관은 현재 미얀마 정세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명하면서 미얀마 국민들의 반대 시위에 대한 군과 경찰의 폭력적인 진압을 규탄하고 이러한 폭력이 즉각 중단될 것을 국제사회와 함께 촉구한다는 우리 정부의 입장을 설명하였다. 이번 회담에서 양측은 국방협력협정을 체결했다. 또한 국방당국 간 전략적 소통을 위한 협의체 정례화 및 고위급 인사 교류 활성화 등 실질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는 데 뜻을 함께 했다.